죄.친.소, 죄인들의 친구를 소개합니다 시리즈 네 번째 설교인 간음한 여인에 대한 설교입니다. 손가락질 받던 내게 은혜 새긴 친구. 이 은혜라는 단어는 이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매우 가까운 단어이죠. 은혜는 모두가 구하는 것이고 또 모두가 받은 것이고 또한 매일 경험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은혜는 구약에서 히브리어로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아주 좋아하시는 헤세드라는 단어로 쓰여졌죠. 이 하나님의 loving kindness, 사랑과 이 자비로움을 합쳐놓은 단어입니다. 솔직히 이 헤세드라는 단어를 잘 표현할 수 있는 인간의 언어는 없습니다. 그냥 최대한 가장 좋은 거 합쳐놓은 게 loving kindness입니다. 또 은혜, 이 은혜란 단어가 신약에서는 헬라어로 카리스라고 쓰여지는데요. 또 카리스가 비슷한 단어가 또 헬라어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카라라는 단어입니다. 우리 아이들 이름을 또 종종 카라라고 쓰는데 이 카라의 뜻은 뭐냐면은 joy, 기쁨입니다. 그 두 단어의 또 어원이 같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이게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기쁨을 경험한다. 아니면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우리 영혼의 마땅한 반응이 기쁨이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은혜에 관한 말씀입니다. 은혜가 얼마나 소중한지, 또 은혜가 우리에게는 어떤 존재인지, 그리고 우리에게는 얼마나 필요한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온 제가 만든 핵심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은혜가 나를 살렸고 은혜가 나를 살게 하며 은혜로만 나는 살아갑니다. 영어로 좀 뉘앙스가 좀 살아서 영어로도 준비했습니다. Grace saved my life. Grace keeps me alive. And by grace alone I live my life. 이것입니다. 우리가 은혜를 늘 구하고 사모하는 것은 우리의 존재 자체가 예수님의 은혜로 인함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온 이 간음한 여인은 우리가 지금 말한 이 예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그 은혜가 그 여인을 살렸고요. 그리고 그 여인을 살게 했고요. 또 그리고 그 여인은 그 후로 은혜로만 살아갔습니다. 이 엄청난 선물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오늘 우리 본문을 통해 한번 여러분 살펴보기 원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요, 은혜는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예수님은요, 초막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이 말씀을 가르치신 사역을 했습니다. 바로 이 일이 있기 바로 전날에 이 나를 믿는 자는 이 말씀의 이름과 같이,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라는 이 말씀으로 가르치셨고, 또 대부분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특히 이 대제사장과 이 바리새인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오히려 체포하려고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저녁이 되어서 감람산 이 숙소에 저녁에 주무시러 올라가셨다가 다음 날 아침에 다시 예루살렘으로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시작되죠. 예루살렘 성전에 다시 이제 올라가셔가지고 이 백성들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가 이제 초막절이기 때문에 이 온 사방에서, 온 세계에서 유대인들이 다 이제 몰려왔어요. 예루살렘 방문을 했습니다. 근데 그때 사건이 일어납니다. 3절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어디선가 음행을 저지르고 있던 여인을 붙잡아서 예수님 바로 앞에 끌고 옵니다. 자, 여기서 이 그림 자체가 뭔가 잘못된 걸 우리가 느낄 수 있어요. 첫 번째, 이 음행이라는 이 단어, 모이카이아라는 이 단어는 이 간음입니다. 간음. 혼외에서 이루어지는 성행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가 함께 저질러야 되는 죄악이죠. 근데 여자만 잡혀왔어요, 일단. 그 남자는 누군지 모릅니다. 어쩌면 그 상황에서 걸리자마자 막 도망을 쳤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은 일단은 누구라도 예수님 앞에 끌고 잡아야 되는데 남자보다 여자가 더 쉬울 수도 있으니까, 남자보다 여자가 좀 힘이 약하니까 힘이 약한 여자를 끌고 왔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간음 죄를 저지른 두 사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한 명만, 그 여인만 데리고 온 것입니다. 즉 그 말은 무슨냐면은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려고 하는 것이 그들의 첫 번째 목적은 아니었다는 것이죠. 4절 보시면 4, 5절 이렇게 나와 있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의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자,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는 것이 바로 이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는 것이죠. 그렇죠? 이 세상에서도 범법 행위를 한 사람들은 당연히 법의 심판을 받아야 됩니다. 예. 이 간음죄는요, 적어도 두 가정, 그렇죠? 더 나아가서는 어떤 공동체를 파괴하는 약한 행위입니다. 십계명에서도 7번째 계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 정도로 이 간음 행위라는 것은 사회적, 개인적으로도 가정적으로도 또 사회적으로도 아주 큰 여파를 일으키는 죄악인 것입니다.
그 여인과 또 이 누군지 모르는 그 남자, 그 둘은 그만큼 큰 죄를 저지른 건 확실합니다. 그리고 그 죄에 상응하는 벌을 받는 것도 마땅한 것이죠. 하지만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그 여인을 예수님께 데리고 온 이유는 다른 데 있었습니다. 6절 보시면 이렇게 말했죠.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들이 그 여인을 고발하려고 데리고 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그 여인을 데리고 온 것입니다. 그 간음한 여인을 이용한 것입니다. 자, 예수님을 그 상황 가운데 어떻게 무엇으로 고발을 할 것인가? 이게 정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머리를 정말 잘 썼어요. 예. 이게 이스라엘이 당시에 로마의 속국이었죠. 로마는 대부분이 자기들이 다스리는 통치하는 나라들 속국들이 이 자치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있도록 이게 어느 정도의 법적인 허용을 해줍니다. 그래서 종교적인 자유도 어느 정도는 허락을 해줍니다. 대신 뭐 로마 황제의 뭐 신성을 인정해야 되고 세금을 잘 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근데 그 속국들이 하지 못하는 것이 있었는데 바로 그것이 뭐냐면은 사형 집행이었습니다. 이 로마는 이 사형 집행권을 이 속국에 주지 않았어요. 사형 집행은 무조건 로마 법으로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상황 가운데 이 여인은 이 십계명을 어겼기 때문에 모세의 법으로 인해서 투영을 받아야 된다, 율법대로 하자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로마의 법을 어긴 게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로마에 고발을 하면 돼요. 여기 예수라는 사람이 지금 당신들이 하지 말라고 했던 사형 집행을 하려고 합니다 라고 고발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예수님께서 로마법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투영을 할 수 없다, 그러니까 사형을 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돼요? 그럼 유대법을 어긴 게 됩니다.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해요? 유대법을 어겼다는 이유로 산헤드린 공회, 그 유대의 그 종교 그 지도자들에게 예수님을 고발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던 저렇게 하던 예수님은 고발을 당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면은 인간의 밑바닥을 보여줍니다. 이 간음을 한 여인은요, 자신의 육체적인 욕망을 절제하지 못하고 다스리지 못하고 자기의 가정과 다른 가정을 망가뜨리고 어쩌면은 그들 자녀가 있었다면은 자신의 자녀와 또 그 상대방 남자의 자녀의 미래도 망치게 한 돌이킬 수 없는 죄를 저질렀어요.
다르게 얘기하자면은 간음이라는 것은 내 삶을, 내 자신을, 나의 육체를 나의 마음대로 하겠다라는 마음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 자기 중심적인 사고방식의 결과 중에 하나가 간음이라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마찬가지예요. 그 사람들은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사람의 목숨을 가지고 이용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아주 추악한 인간의 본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자기중심적 사고방식이죠. 이 자기중심적 사고방식을 다르게 이야기하자면 뭐냐면 내가 나의 주인이다. 나는 나의 삶의 주인이다라는 생각입니다. 간음한 여인이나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이 다 나는 나의 주인이다라는 마음으로 이 일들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간음한 여인이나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은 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 간음한 여인을 보면서 손가락질을 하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세상에도 많은 그런 사람들이 있죠. 또 우리는 예수님을 음해하려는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보면서 그들에게 또 손가락질을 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하면서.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이들이 품었던 마음이 있나 없나를 잘 살펴봐야 됩니다. 간음한 여인은 나의 감정과 나의 쾌락이 더 중요했기 때문에 이런 죄를 저지른 거죠. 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도 자기의 정치적인 위치와 명예가 더 중요했기 때문에 이런 행위를 한 것입니다. 내가 나의 삶의 주인이기 때문에 간음을 했고, 내가 나의 삶의 주인이기 때문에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같은 행동을 하는 거죠. 자, 여러분 여기서 저와 1대1 들으셨던 분이 있나 없나 모르겠는데 제 1대1 강의 때 제가 했던 얘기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나에게 무엇을 뜻하십니까? 라는 내용의 우리 강의 내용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뭐냐면은 바로 주인이 바뀌는 거예요. 내가 나의 주인이었던 삶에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어요. 나는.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을 반대하고 나는 죄악을 선택하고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감사한 건 무엇입니까? 그런 나에게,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자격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게 두 번째 포인트. 그래도 은혜를 주십니다. 6절 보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그들이 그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자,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어떤 트랩에 걸기 위해서 간음한 여인을 데려왔죠. 예수님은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말을 듣고 바로 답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땅에 뭔가 손가락으로 쓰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땅에 과연 뭐 어떤 글씨를 쓰셨을까? 아니면 무슨 그림을 그리셨나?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실 저도 궁금합니다. 여러 가지 이제 추론이 있는데, 뭐 예레미야 17장 13절에 근거해서 거기 있는 사람들의 이름을 쓰셨다라고 말씀을 하신 경우도 있어요. 뭐 아니면은 거기 있던 사람들이 저질렀던 죄를 싹 나열했다라고도 누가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저희가 곰곰이 생각해봐야 될 게 있어요. 만약에 예수님께서 어떤 내용을 쓰셨는지가 중요하고 이 스토리를 이해하고 하나님의 어떤 뜻을 알기 위해서 그것이 필요하다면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요한에게 시키셔서 그 디테일을 적게 하셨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무엇 무엇을 쓰셨다라고. 근데 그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안 쓰신 거예요. 썼다는 거 행위 자체가 중요한 거지 무엇 썼냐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이 성경에는 없습니다, 지금 우리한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땅에 쓴 내용, 그러니까 what was he writing? 뭘 쓰셨는지가 아니라 why was he writing? 왜 쓰셨나? 이게 더 중요하죠. 그럼 그 이유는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이 상황의 결과를 보면 우리가 어느 정도는 알 수 있어요. 7절부터 9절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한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결과는요, 거기서 간음한 여인을 정죄하며 돌려 치려고 했던 모든 사람들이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어떻게 해요? 떠나가게 됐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그 땅에 뭔가 두 번 쓰셨어요, 손가락으로. 그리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라고 하셨던 그 이유가 바로 이 사람들에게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하려 하셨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누가 양심의 가책을 느꼈을까요?
예수님 빼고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양심의 가책을 느꼈습니다. 간음한 여인은요, 자신의 간음죄가 드러났기 때문에, 그리고 생각을 이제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나의 간음죄가 얼마나 큰 이 나의 삶과 가정과 사회적인 여파를 일으키는지를 깨달기 시작했기 때문에 양심의 가책을 느꼈을 것입니다. 돌로 치려고 했던 사람들도 자신들도 죄인임을 깨달았기 때문에 양심의 가책을 느꼈죠. 다 같이 예수님 앞에서 죄가 드러났고 양심의 가책을 느꼈지만 은혜를 받은 사람은 단 한 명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 간음한 여인. 10절부터 11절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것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여자 대답하여 주여 없나이다. 자, 나는 하나님의 자비와 이 사랑의 표현인 헤세드, 카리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어요. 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은혜를 통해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 은혜를 받기 위해서 나에게 소망이 없음을 뼈저리게 인정하고 철저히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돌을 들고 있던 모든 자들, 양심의 가책을 느꼈지만 그들에게는 아직 나는 할 수 있다, 아직 나는 의로워질 수 있다, 아직 나는 율법으로 살면 된다, 아직 나는 선하고 거룩할 수 있다, 아직 나에게는 소망이 있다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냥 그 자리에서 피하기만 하면 그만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간음한 여인은 난 이제 끝이다, 나는 죽어야 할 죄인이다, 나에게는 더 이상 소망이 없다라고 인정을 했기 때문에 그 자리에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앞에서 무릎 꿇고 어떻게 할지 어찌할 바를 모르고 그 자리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헤세드와 이 카리스의 은혜는요, 나에게 소망을 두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자에게 주어진다는 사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기쁜 소식인 줄 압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로 영생을 얻게 된 것도 나에게는 이제 소망이 없음을 인정했기 때문 아닙니까? 나 스스로 나를 구원할 수 없기 때문에, 나의 죄는 내가 스스로 사할 수 없기 때문에 나의 죄를 사하여 주시는 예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은혜를 받은 것이 아닙니까?
나 스스로는 선함으로, 나의 스스로의 선함으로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고 그렇게 거룩해질 수도 없고, 사실 내가 객관적으로 나의 삶을 잘 이렇게 쳐다봤을 때 오히려 지옥에 들어가는 게 더 합당하다는 결론이 났기 때문에 우리의 구세주이신, 유일한 구세주이신 예수님을 붙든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은혜는요, 이 구원을 받을 때만 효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삶이 힘들고 삶이 어렵고 내 삶의 일이 잘 안 풀리고 내 힘으로는 뭐가 안 되고 내 삶에 더 이상 소망이 안 보일 때 하나님께 항복하고 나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진다는 사실, 여러분 오늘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이 좋은 은혜는요, 우리가 그냥 살다가 필요할 때 찾아와서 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걸 매일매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일 주시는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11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이 장면에 크게 비중을 두지 않습니다. 예수님도 정죄하지 않으시니 우리도 다른 사람을 정죄하지 말자 라고까지만 이해를 해요. 사람들은 이 본문을 통해서 어쩔 때는 이 간음죄, 성적인 죄를 가 얼마나 심각한지, 얼마나 이게 악한지를 어떤 저하시키는 경우도 있고요. 예수님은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 다 용서해 주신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하셨던 말씀 중에 그 여인을 살게 했던 말씀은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다시는 가서 죄를 범하지 말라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내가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그리고 집에 보내셨다면요, 그 여인은 자기의 삶으로 돌아가서 어쩌면 여전히 자기 중심적인 사고방식으로 내가 원하는 삶, 내가 나의 쾌락을 위한 삶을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요, 간음을 하다가 한번 걸렸으니까 조금 더 지능적으로, 조금 더 조심스럽게 간음을 계속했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내가 여전히 나의 삶의 주인이 되어 나를 위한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을 죽음 속으로 붙들고 있던 그 죄의 사이클을 멈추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여인이 가서 그 말을 듣고 아, 이제 내가 죄를 짓지 말아야지 하고 다짐하면서 죄를 안 지을 수 있겠습니까? 나는 이제 내가 주인 되는 삶을 버리고 나의 쾌락을 쫓는 삶을 버리고 주님의 백성답게 살고 싶은데 나도 다시는 범죄하지 않고 싶은데 하나님, 난 자신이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내가 살 수 있겠습니까? 라는 질문이 머릿속에 맴돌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포인트에서 그 여인은 자신을 정죄하지 않았던 예수님을 바라봤을 것이에요. 여러분, 이 여인과 예수님의 만남에 대한 이 기록이 여기서 끝이 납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은 여전히 그 기로에 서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도 이 여인처럼 정죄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수님은 여전히 저와 여러분에게 내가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은요, 예수님의 발 앞에 앉아 있습니다. 예수님, 나 정말 정말 죄 안 짓고 싶어요. 예수님, 나 정말 거룩하게 살고 싶어요. 정말 내 입술에서는 사랑의 말만 하고 싶고 미워하지 않고 이기적이지 않고 물질을 쫓지 않고 우상을 섬기지 않고 내 중심이 아닌 하나님의 중심적으로 나 살고 싶어요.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면서 매일매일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기쁜 삶을 살고 싶어요. 근데 잘 안 돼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좌절감이 생깁니다. 실패감이 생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근데 괜찮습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 죄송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내가 잘할 수 있습니까? 하면서 하나님께 나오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괜찮아, 다시 해봐, 할 수 있어 하시면서 우리에게 회복의 은혜를 주시는 것도 바로 우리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예. 이 반복되는 죄도 여러분 언젠가는 끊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예. 이 뭐가 나 있고 막 삐죽삐죽하고 막 거칠은 나의 성품도 언젠가는 예수님 닮아 있기를 정말 기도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이 그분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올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다시 한번 그 핵심 주제 가서 은혜가 나를 살렸고 은혜가 나를 살게 하며 은혜로만 나는 살아갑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은혜가 나를 살렸고 은혜가 나를 살게 하며 은혜로만 나는 살아갑니다. 예, Grace saved my life. Grace keeps me alive. And by grace alone I live my life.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십자가 은혜로 저와 여러분을 살리셨습니다. 예. 죽어 마땅한 저와 여러분을 대신하여서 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고 또 그분의 은혜입니다. 예. 그리고 오늘 나를 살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고요. 내가 오늘 숨을 쉴 수 있는 이유도, 내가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이유도 바로 하나님의 은혜 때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가서는 범죄하지 말라라고 하시면서 우리를 거룩한 삶으로 파송시키시는, 초대하시는 주님께서 오늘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도록 힘주시고 능력 주시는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실패할 때마다, 넘어질 때마다, 좌절할 때마다 우리를 그분의 용서와 회복 가운데로 불러주시는 그것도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가 나를 살렸고 은혜가 나를 살게 하며 그 은혜로 나는 살아갑니다. 자, 이 은혜가 영어로는요, grace입니다. 그렇죠, grace. 이 grace를요 이렇게 정의하기도 합니다. The unmerited favor of God. 예. 나의 공로, 아무 공로 없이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호의. 예. 나 잘한 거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께 나를 그냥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뭘 잘해서 잘한 것도 아닌데 나를 사랑해 주시는 것이 바로 이 grace입니다. The unmerited favor of God. 또 어떤 똑똑한 사람이 이 grace를 이렇게 풀어서 표현했어요. GRACE, 이걸 acronym으로 God's riches at Christ's expense. God's riches at Christ's expense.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값을 치러서 우리가 받게 된 하나님의 풍요로움이란 뜻입니다. 예. 아니면 또 그리스도의 값으로 얻게 된 하나님의 넘치는 좋은 것, 뭐 풍요로움, 이것입니다. 예. 그게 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마땅한데, 그런 죄인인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대신 그 진노의 값을 치르게 하셔서 그 진노가 아닌 하나님의 그 풍요로움을 우리가 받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게 그레이스, 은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 중에 이 그레이스라는 이름 많고 여러분도 영어 이름이 그레이스, 너무 좋은 이름이에요. 너무너무나 좋은 이름입니다. God's riches at Christ's expense. 여러분, 오늘 밤에 여러분 어떤 은혜가 필요하십니까? 마음이 상하고 슬픔이 찾아오셨습니까? 하나님의 기쁨의 은혜가 임하시길 기도합니다. 몸이 아프고 삶이 고단하십니까? 하나님의 새 힘 주시는 은혜가 임하시길 기도합니다. 삶의 문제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까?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의 은혜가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십니까? 담대하게 하시는 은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반복적으로 짓는 죄 때문에 여러분 괴로워하십니까? 죄를 이기는 힘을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를 살렸고 그 은혜가 우리를 살게 하면서 또한 그 은혜로 매일매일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주님께 은혜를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망가져 있는 내 삶 가운데 하나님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만신창이가 되어 있는 내 마음 가운데 두려움과 죄악으로 물들어 있는 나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깨끗게 하는, 정결케 하는 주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힘이 하나도 없이 지쳐있는 나에게 하나님의 힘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밤에 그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나아갈 때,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채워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